이거는 좀 자랑해도 될 것 같아. 우리 친할머니가 올해 96세예요. 와, 96세인데도 전화 걸면은 건호냐? 언제 내려오냐? 그래서 내가 아, 할머니 혹시 내려갈 때 뭐 사갈까요? 이러면은 다 있어! 니만 오면 돼! 막 이러 <laughs> 완전 정정하셔가지고. 네, 일단 뭐 <laughs> 어쩔 수 없이 또 월요일 화요일은 또 갑니다. 만약에 일단 시골 가서 갔다가 시골 가서 또 뭐 방송할 거리 있으면 잠깐 유튜브에서 생방송 킬 거니까 유튜브에 구독하기 눌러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바일 방송은 저는 유튜브로만 하겠습니다. 네이버 TV 되면 할 것 같은데 네이버 TV 모바일 방송이 아직 안 돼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사촌 동생들한테 마초 방송을 전파한대. <laughs> 근데 사촌 동생한테 마초 방송 전파하시면 <laughs> 뒤에서 수군덕거릴 수도 있음. <laughs> 시작할까요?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네. 자, 마초방송 카이로스 정션에서, 네, 전장 카이로스 정션에서 2연승의 러블리미나 저그와 그에 맞서는 세라핌 프로토스의 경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장으로 가시죠. 네, 내 생각에 지금 느끼는 건데 스타크래프트가 유저 수가 많이 줄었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옛날에 진행하던 마스터 리거 선수들 실력은 지금 딱 다이아 선수들이랑 거의 똑같고, 지금 마스터는 옛날 금화 가던 상위권 마스터들이 다 마스터인 것 같아. 그죠? 유저수 그게 퍼센티지로 가잖아. 약간 우리나라 대학교 수능 등급 매기듯이 퍼센티지이기 때문에 이게 다이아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은 한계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자, 일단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네, 소 여물 주는 방송 하나요? 소는 없고 토끼랑 개랑 고양이랑 그리고 우리 친가집이 지금 양봉해. 양봉. 말벌한테 쏘이는 방송 한번, 아, 그러면 안 돼. 뒤질 수도 있으니까 그건 빼고. 자, 5시 쪽에 네, 보라 색깔 저그입니다. 러블리미나 저그. 네, 천년기념물 미나님. 네. 자, 11시 쪽 빨간색 토스입니다. 세라핌 토스고요.
아니요, 오늘 연승전은 따로 상품이 있는 건 아닌데 그냥 개인적으로 만약에 5연승 이상 하시는 분 있으면, 제가 5연승 이상 하시는 분 있으면 워체스트나 뭐 그런 원하는 스킨 하나 사드릴라 했거든? 네. 네, 스코어는 넣었습니다. 말씀하시기 전에 이미 넣었어요. 네, 잠깐 말하느라고 네, 넣는 걸 깜빡하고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자, 일단 앞마당 쪽 탐사정, 자, 정찰 한번 들어가고요. 저그 유저분들 좀 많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 그죠? 네, 저그 유저분들이. 자, 이러면서 앞마당 쪽에 프로토스도 네, 앞마당 먹으면서 심시티 딱 들어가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프로토스들도 이렇게 대저그전을 할 때는 좀 아름답게 심시티를 해줘야 됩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은 게임하는 내내 초반에 고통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게 프로토스가 초반 유닛들이 기동성이 좀 떨어지는 편이잖아. 저그가 거의 초반 기동성 가장 높고 저글링 최고잖아요. 그죠? 거의 뭐 우사인 볼트 같이 뛰어댕기니까. 얘는 속업을 이동속도 업그레이드를 안 해도 빠른 편인데 이속업 하면은 거의 미쳤죠. 예. 자, 일단 보겠습니다. 3시 쪽에 부화장. 아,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제가 뭐 투게더 같은 데나 투게더의 마초 게시판이나 아니면은 네, 투게더 마초 게시판 아니면 유튜브의 댓글 아니면 뭐 페이스북 마초 MC마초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 뭐 아니면 스타투 귓말 뭐 등등 뭐 아프리카 마초 방송국 등등 뭐 저한테 글 쓸 수 있는 곳들에는 방송에서 어떤 불만이 있었거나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건의사항이 있거나 그런 것들은 뭐 고민하지 말고 이야기해 주셔도 제가 감사히 받겠습니다. 예. 옛날보다 이제 나이 많이 먹어서 네, 이제 들을 준비가 돼 있어요. 예. 옛날에는 어려갖고 그런 걸 잘 못했는데 들어갑니다. 저글링. 자, 관문 인공제어소랑 뭐 막을 수 없나 이거? 그냥 뚫리는 각인데 이거? 초반 저글링? 자, 뒤에 일단 건물 심시티 오지게 박아놓고 있습니다. 와와와, 저글링 난입된다 이거. 난입된다, 난입된다, 난입된다. 일꾼으로 막아야 된다. 자, 보호막 충전소 지어지자마자 인공제어소에 쉴드 박아주고 있고요. 와, 추가 저글링 계속 올라옵니다. 폭풍같이 몰아치는. 아, 망했어요. 들어가면 큰일 나는데 이거.
아, 저글링 개꿀띠. 자, 인공제어소 파괴되고요. 아, 파괴 안 되나요? 아, 쉴드 배터리 계속, 어떻게 쉴드 배터리가 계속 건물을 유지 살려주고 있어. 뚫렸네. 아, 4개의 쉴드 배터리로도 막지 못한, 네, 강력한, 네, 미나 프로토스의, 아, 미나 저그의 저글링 한방. 아, 광속 퇴장시켜버리네요, 세라핌 토스를. 네, 너무해 GG 하고 나가네요. 네, 세라핌 선수가. 아, 어우, 순식간에 그냥, 네, 정리가 됐고요. 자, 다음 선수가 이제 테란은 사랑입니다 선수입니다. 다음 선수 테란은 사랑입니다님 가시죠. 아, 뭐야, 아닌데? 이분은 다른 분인가 보네. 그죠? 다이아 테란. 맵 골라주세요. 네, 맵 한번 골라주시고.